세무사님, 참 세법 어려운 것 같아요.
네.
세법은 아유, 들어도 들어도 어렵고 가구라는 얘기도 하고 세대라는 표현도 하고요. 양도할 때 양도 당시에 뭐 동일 세대로 본다, 뭐 자녀하고 함께 있으면 뭐 동일 세대로 보고 부부는 하나의 세대로 보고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
음, 음. 네, 네.
분양권도 이제 주택으로 보잖아요. 부부가 같이 살다가 성격이 안 맞아서 이혼을 안 하고 따로 살아.
아, 분가.
네, 분가하는 거죠.
별거, 별거, 별거.
예.
별도로 거주하는 거.
별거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또 갑자기
거의 이혼에 가까운 별거. <laughs> 서로 뭐, 그 상대방 있는 쪽으로는 이제 쉬를 안 하는 거죠.
이럴 경우에 이거를 각각의 1주택으로 보느냐 동일 세대로 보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음. 아, 참 질문이 예리한데요. 이런 경우는 사실 뭐, 미운놈 쪽으로는 쉬도 안 하잖아요.
네.
근데 이건 사실상 세대가 분리된 거거든요.
네.
같이 안 살잖아요. 완전히 끝난 거잖아요.
네.
각자 또 애인도 있잖아요.
네.
그러면 세대가 거의 뭐 사실적으로 분리된 거죠.
<laughs> 사실상 부부가 아닌 거죠.
사실상 부부가 아니고 뭐 쉽게 말하면 남남이 된 겁니다.
네. 네.
네, 진짜 남남인 거죠. 세대도 뭐 물리적으로 분리가 돼 있는 거죠.
아, 나 라디오에서 이제 남편분이 이렇게 애인이 있으니까 집을 팔아야 되는 거야.
네. <laughs>
그러니까 아내한테 쫓아가가지고 아 저기 뭐 또 다른 남자하고 살고 있는 거죠.
아내는 또 남자 애인이 있고 각자 있는 거네.
예, 같이 각자가 이제 살고 있는데, 야 이거 세금을 내가 많이 내야 되는데 너 이거 뭐 절세하기 위해서 너 주택 갖고 있니 안 갖고 있니?
두 분 다 능력이 좋네. 네.
그러니까 왜 물어봐?
아, 네.
이렇게 된 거예요. 사이가 이제 안 좋으니까 왜 물어봐? 그러니까 아니 네가 주택을 하나 갖고 있다면 내가 좀 문제가 된대. 그래가지고 일단은 팔기 전에 무언가가 좀 갈라서야 되는 게 좀 필요했던 거죠.
서류 정리가 필요한 거예요.
그러니까요. 그게 갑자기 떠올라서 얘기한 거고 세무사님이 정확하게 답변 좀 부탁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 아, 질문을 아주 사례를 잘 선별을 하신 것 같아요.
예. 아, 라디오에서 제가 들었어요. 라디오에서 갑자기 떠올라가지고 제가 이게
아, 네. 이런 경우는 사실상 남남이 맞거든요. 사실상 별도 세대가 맞아요. 아마 전화번호도 서로 바꿨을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사실상 별거 세대가 맞는데 세법에서는 실질과세를 하니까 사실관계를 존중해서 별도 세대로 볼까요? 정답은 아니라는 겁니다.
아니라는 거잖아요. 그게 문제라는 거니까요. 그게.
유일하게 세법에서 말하는 실질과세 사실관계와 배치되는 게 질문하신 내용입니다.
예.
역시 우리 정 대표님이 예리하십니다. 이건 나중에 세법 바뀌지 않을까 싶어요.
바뀌어야 돼요, 이거는.
그런데 지금 몇십 년째 못 바뀌고 있어요.
예.
왜냐면 이게 부부간에는 이렇게 협의를 언제든지 잘 할 수 있고 칼로 물베기라고 하니까 이게 변수가 많아요. 얼마든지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법이 아직까지는 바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.
근데 애매모호한 건요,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 때문에 법이 못 바뀌는 이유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법이 못 바뀌는 이유가 되겠죠. 예, 맞습니다.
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고. 자, 그럼
직장 다니면은 이제 직장 다니면 그때는 소득 기준으로 인정해 줄 수가 있죠. 소득 기준으로.
어떤 구체적인 소득 뭐 이런 게 있을까요?
소득 기준은 이제 중위 소득 그래갖고 뭐 쉽게 말하면은 평균치 소득으로 생각하시면 될 건데, 그 소득의 딱 40%만 벌 수 있으면은 40% 정도의 월급만 받으면은 이제 소득 활동을 하는 걸로 인정을 해줘서 결혼을 안 하더라도 30세가 안 되더라도 별도 세대를 인정해 줄 수가 있죠.
네. 네.
금액은 뭐 표 보시듯이 1인 가구가 175만 원 정도 돼서 40% 하면 70만 원 정도, 월급 70만 원 정도면은 세대 분리가 가능한 거죠.
만 받으면, 그리고 이제 몇 살 이상이라고 하셨죠?
뭐 성인이면은, 예, 성인이면 가능.
성인이면, 성인이 70만 원 이상 벌고 주소를 달리하면 되네요.
그렇죠.